이제 우리가 잠언서에 이어서 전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잠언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일상에서 뭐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 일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지침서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전도서는 좀 다릅니다. 전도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만 국한해서 주신 말씀이 아니고 이것은 믿음이 없는 불신자들에게도 주신 말씀이다. 오히려 그들에게 더 합당하고 적합한 말씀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지요. 그런 면에서 전도서가 가지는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장 일 절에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전통적인 입장에서는 솔로몬이 지었다, 이것에 대해서 뭐 크게 의의를 제기할 만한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요즘은 또 다르게 연구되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다니엘서가 과거에는 다니엘이 지었다 이렇게 보지만 연구 결과에 의하면 다니엘이 지었을 개연성보다는 그 후대, 즉 헬라 시대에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많은 핍박을 당할 즈음에 그들이 배교하지 말 것에 대해서, 믿음을 저버리지 말 것에 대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신앙의 선배였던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끄집어내서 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그것이 학문적으로 볼 때 조금 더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전도서도 솔로몬이 지었다는 전통적인 견해도 있고, 또 이후에 어떤 지혜자가 이 솔로몬의 입장이 되어서 자기가 솔로몬의 그 입장으로 이제 들어가서 투사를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솔로몬에게 이런 생각이 있었을 거고 이런 고민이 있었을 거고 또 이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이 이것이다. 특히 사람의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과 같다라고 하는 이 결론을 지어낸 것을 전도서라고 이야기하는 학문적인 견해가 있다. 물론 저는 이제 폭넓게 보려고 해요. 이게 솔로몬이 지었든 아니면 그 후대의 사람들이 그 솔로몬의 입장이 되어서 그래도 자기가 지혜자로서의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가장 모델이 될 만한 사람이 솔로몬 아닙니까? 그래서 솔로몬의 입장이 돼서 이것은 솔로몬이 지은 책이다, 전도자의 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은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연구한 이유는 오늘 이 전도서가 누구에게 쓰여지고 있는가, 그리고 또 이 시대는 어느 시대인가라고 하는 고민에서 시작되었을 겁니다. 특별히 십이 장에 보면 십일 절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어보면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또 잠언을 많이 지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솔로몬이 잠언을 지었다고 하지만 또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이 아닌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솔로몬의 잠언을 히스기야 시대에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내용도 있다, 이렇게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잠언이 온전히 솔로몬이 다 지었다라고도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전도서도 솔로몬이 짓지 않고 다른 사람이 솔로몬의 입장이 되어서 썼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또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구하였다, 모았다, 이제 모아서 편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대부분의 편집은 혼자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솔로몬이 지었을 가능성보다는 오히려 솔로몬 시대의 신하들 혹은 그 이후에 그 지혜에 대한 말씀들을 모으고 연구하는 어떤 시대의 사람들 혹은 또 사람, 또 어떤 집단, 뭐 이런 사람들 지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겁니다. 특히 십일 절에, 십이 장 십일 절에 지혜자들의 말씀을 찌르는 채찍들 같고 그랬어요. 찌르는 채찍이라는 말이 잠언이라는 뜻이에요. 잠, 잠자에, 이게 잠자예요. 그러니까 잠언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찌르기 위해서 적어놓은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잠언을 읽을 때 많이 찔림을 받잖아요. 저도 잠언을 늘 묵상할 때마다 찔려요. 그래서 그것을 그 마음에 찔림이 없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지만 예, 찔리지 않은 적이 없을 정도로 잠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와 같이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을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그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을 잘 이렇게 박힌 못, 그러니까 우리를 찌르는 것 같이 박힌 못 같은데 이것이 다 누구에게서 왔다? 한 목자에게서 왔다. 즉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보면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이 짓는 것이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세상의 헛된 학문에 너무 귀, 귀 기울여서 그것을 파고 끝없이 파다가 몸만 피곤하게 망가지는 일보다는 차라리 한 목자에게서 주신 그 말씀에 집중하는 삶이 우리에게 더 현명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늘 전도서 일 장 이 절이 가지는 이 전도서의 핵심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일 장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우리 삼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우리가 한번 이해해야 될 말씀은 해 아래에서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해 아래의 삶이 있고 그렇지 않은 해 위에 어떤 새로운 영역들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에서 책을 짓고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들은 피곤하고 우리의 몸을 망가지게 하는 것이겠지만, 그런 의미에서 세상에서 하는 모든 연구, 모든 일들, 모든 수고들이 우리에게 헛되게 다가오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라고 하는 전제가 여기 깔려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예요? 예, 한 목자에게서 주어진 지혜. 그리고 그것은 백성들에게 가르쳐줘야 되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야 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혜자, 오늘 말하는 지혜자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지혜자는 이 말씀을 지어서 불신자들에게 또 백성들에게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줘야 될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일 장 이 절에 헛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헤벨이라는 뜻이에요. 헤벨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듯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없는 것과 같다, 이런 의미예요. 우리 인생을 덧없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여기서 헛되다라고 하는 것은 덧없다 이런 표현이에요. 있는 것 같아서 우리가 붙잡으려 하는데 결국에는 붙잡지 못하는 것, 결국에는 가지고 가지 못하는 것, 이런 뜻이에요. 재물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세상에서 그것이 일정 부분 유익을 준다 하더라도 죽고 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냥 붙잡으려 하지만 결과적으로 붙잡지 못하는 것, 이것이 헤벨이란 뜻이죠.
창세기에 보면 아벨이라는 이름이 이 헤벨과 같은 뜻이에요. 잡으려 하지만 덧없다, 이런 표현이에요. 아벨은 어때요? 진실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지만 예, 가인의 미움을 사서 죽임을 당하죠. 이것만큼 헛된 것이 어디 있어요? 허무한 게 어디 있어요? 또 덧없는 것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일도 있다는 거예요. 아벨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도 때로는 그렇게 덧없이 예, 허무하게 그 인생을 마감해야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인생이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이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장례식을 가보면 정말 허무하다, 허망하다, 어떻게 인생이 저럴 수 있을까? 정말 하나님은 이 땅에 계신 것일까? 이런 신정론, 유신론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하고 또 고민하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결해 줄 수 있는, 답해 줄 수 있는 지혜서가 바로 전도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는 들풀과도 같고 꽃과 같은 존재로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요. 우리에게 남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뿐이에요. 그리고 그것 외에는 우리가 잡으려 하지만 헛된 것이고 허무한 것이고 덧없는 것이고 사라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풀이 마르듯이 꽃이 시들듯이 그것은 붙잡을 수 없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가면 다 그냥 썩어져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아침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다. 이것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다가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내가 예수를 믿어서 조금 더 살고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닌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욕심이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섬기고 하는 그 삶에 대해서 만족하면 되는 것이지, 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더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더 많이 살아야 되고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되느냐, 이 이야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 그 자체에 대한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그것으로 뭔가 누리려고 하는 욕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냥 세상에 덧없는 것들을 붙잡으려는 행위와도 같은 거예요. 예수 믿으니까 더 잘 살아야 되고, 예수 믿으니까 더 건강해야 되고, 예수 믿으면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더 많은 것을 가져야 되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 믿는 것이 뭔가를 담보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더 많은 재물을 얻기 위해서, 더 건강하게, 더 오래 살기 위한 담보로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인생에 대한 그 앞길을 제대로 잘 몰라요. 오늘 우리의 생명이 다할지 내일 우리의 생명이 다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분명한 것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말씀을 붙잡는 이것이 덧없지 않는 것이고, 이것이 우리에게 가치 있는 것이고 유익한 것이고 이것만 가지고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사 절에 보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이 창조물들은 오히려 우리보다 더 도도하게 흐르고 있어요. 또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안에서 그 짧은 인생을 누리고 그냥 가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 자연의 이치보다 더 그냥 미물일지도 모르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마치 이 자연 앞에 이 자연을 극복하고 이 자연을 지배하고 다스리고 자기가 세상의 주인인 양 이렇게 살아가는 존재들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한 세대는 가고 또 한 세대가 또 오고 그 세대도 또 시간이 지나면 가고 또 다른 세대가 오고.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십일 절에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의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기억에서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전통을 중요시합니다. 우리 교회가 백십칠 년인데 전통 중요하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 전통도 기억됨이 없으리라. 그런데 우리는 이 전통을 기억하기 위해서 역사서를 기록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역사서는 똑같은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열왕기가 다르고 역대기가 다르듯이 그 시대를 조명해서 누군가가 이것을 기록하고 거기에 대한 의미를 기록할 때 그 세대에 따라서 달리 해석되고 달리 보여지는 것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해하십니까? 여기에서 많은 뜻이 있어요. 지나온 전통, 지나온 역사는 그만한 가치가 있고 또 어떤 것들은 기억되지 않는 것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서가 쓰여진 시대를 그 하나님을 섬기는 어떤 유대인의 어떤 생활 관습과 새로운 시대, 그것이 페르시아 시대건 헬라 시대건 로마 시대건 그 새로운 문화와 가치들이 등장하던 그 시대에 젊은이들에게 쓴 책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과거에 집착하지 말 것. 그의 역사와 전통인 것은 중요한 것들은 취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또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헬라 시대의 문화, 페르시아 시대, 로마 시대 그 여러 가지 문화들이, 그런데 사실은 이 페르시아, 헬라, 로마를 거쳐서 형성된 문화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헬라 시대의 문화예요. 그러니까 헬레니즘 문화예요. 사회책에도 나와 있듯이. 그러면 그 헬라 시대의 철학과 또 신앙과 또 여러 가지 학문들이 또 생활 관습들이 이 유대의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삶들과 충돌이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신세대들은 여기에서의 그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야, 니네들이 누리고 있는 그 헬라적인 관습과 모든 문화는 다 버려야 돼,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자는 이런 젊은이들에게 너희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하지만 여기에 대한 가치는 헛되고 덧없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러면 해 아래 그 수고들이 헛되다면 해 위에 있는, 즉 우리에게 주신 지혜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은 소중하고 가치 있다. 너희가 이것들을 붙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현실의 삶을 거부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 현실 안에서 너희가 살아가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갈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전도서 일 장의 말씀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지혜가 많으면 근심과 고민과 번뇌가 많다. 여기서는 이제 해 아래 자기네들이 연구하고 책을 많이 보고 또 세상의 경험을 쌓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런 것들이 당연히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필요하기는 한데 그것이 몸을 망가지게 하고 근심과 고민을 더하게 되고 우리에게 너무나도 피곤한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런 세상 안에서 우리가 복잡하지 않고 근심과 걱정하지 않고 뭔가 어떤 일정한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말씀뿐이다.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길뿐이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 우리 일 장 일 절 전도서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자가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여러분의 삶에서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 동료, 또 이런 사람들에게 꼭 이 말씀이 전해져야 될 것입니다. 인생은 덧없는 거예요. 인생에서 우리가 잡으려고 하는 것들이 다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다 소용없는 것이 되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 땅의 나그네로 또 순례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제 갈 때에는 모든 것을 다 버리되, 그들이 인생에서 살아가면서 얻은 그 어떤 생각, 가치, 묵상한 것, 이런 것들만 남게 되는데, 결과적으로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 세상에서 말하는 지식, 이런 것들은 다 몸을 피곤하게 하는 것이지만, 근심을 더하는 것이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우리에게 유익이 되고 양약이 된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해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 계속 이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서를 읽으면서 자주 묵상하는 말씀이고 자주 나오는 말씀인데도 그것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없었던 거예요. 해 아래에서. 그러니까 해 아래에서 하는 수고가 헛되다라고 하는 것은 헛되지 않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해 위에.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주중에 어떤 분이 주보의 성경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이제 구역원들이 읽은 말씀을 장수별로 더해서 가야 되는데, 목사님 일괄적으로 어디서부터 읽었으면 좋겠는지 좀 교회에서 지정해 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야, 그래도 감사하다 이런 질문을 이렇게 첫 번째로 해오신 분이 계셔갖고, 사실 주보에 제가 내지 못했지만 우리 성경 읽기표가 새로 우리 준비돼 있어요, 로비에. 그래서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여러분들이 읽는 스케줄에 맞춰서 읽으시면 된다고. 창, 이제 아직까지 읽어, 읽기를 시작 안 하신 분들은 창세기부터 시작하면 되고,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읽어온 패턴이 계시면 거기서부터 읽으시면 된다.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잠언서부터 읽겠다 하면 잠언서부터 쭉 체크해 나가다가 다시 계시록까지 마치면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잠언 전, 전까지 우리가 다 이렇게 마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 읽기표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체크하시고 이름 적어서 제출하시면 이제 저희가 주보에다 올릴 거예요. 근데 올해부터 올리지 않고 내년부터 할 거예요. 이게 내년 사역이에요. 내년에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이잖아요. 이천이십이 독 운동 뭐 이렇게 타이틀을 붙이고 이천이십이 독 그러면 우리 성도들이 이천이십이 독을 채울 때까지 읽는, 읽을 것이고 시작한 연도가 이천이 년이다, 이천이십이 년이다 이렇게 기억됨이 되잖아요. 근데요, 이천 독 이상 읽으려면요, 제가 볼 때는 우리 교회에서는 십 년 이상 걸립니다. 예, 제가 대체적인 통계를 내면. 그래서 그건 너무 많을 것 같고 내년부터 한 오백 독부터 시작해볼까 뭐 고민 중이에요. 오백 독이면 한 삼 년, 예, 삼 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일 년에 우리가 많이 읽으면 이 배속으로 듣고 눈으로 따라 읽어도, 어, 하루에 한 사십 분씩 해서 십 독을 할 수 있어요. 가장 빠른 속도로 하면. 그렇게 해서 뭐 한 사람 한 사람 열심히 읽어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는 훈련들을 해가고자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왜 그것을 하냐? 그냥 누가 많이 읽었다 뭐 이런 개념에서 우리가 시작하는 운동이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일상 안에서 말씀의 소중함을 알고 매일같이 묵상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가, 또 여러분들이 어떤 헌신을 이루어내는가, 바로 여기에 달려있어요. 말씀에 달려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듣고 하다 보면 우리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요, 이런 말씀이 주일에만 듣는 사람과 새벽까지 합쳐서 다 듣는 사람과 현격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십 년이 넘도록 목회해 오면서 거의 뭐 한 삼십 년 목회했다고 봐야죠. 그런데 거기에서 나오는 주요한 통계들이 있잖아요. 말씀을 많이 듣는 사람과 듣지 못하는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고 오늘도 말씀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